가자.
네.
뒤에 왜 다 벽이야?
아, 벽view 어때요? 벽view.
진짜 벽인데 이건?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가 언덕이라 옹벽들이 많아요.
어. 잠깐만, 여기가 어딘데 근데? 한번 돌아볼까?
네, 한번 들어보세요. 저 건너편에는 새 아파트예요. 자, 여기 어디냐면 서대문구 홍제동의 무학 청구아파트.
음. 아, 홍제동.
네, 무학 청구 아파트인데 여기를 왜 왔냐? 여기가 시세가 8억에서 좀 높은 층, 로얄층은 한 9억대. 근데 여기는 지금 현재 1층이에요. 1층이면 이제 조금 시세보다는 좀 떨어져야 되니까 이건 한 8억 정도 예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7억 1,600에 감정가가 나왔는데 시세 8억인데도 입찰 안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떨어졌어. 그래서 지금 현재 5억 7천.
그럼 시세가 8억이 아니겠지.
8억인데 7억 1,600에도 누가 안 했다라는 거는 왜 메리트가 왜 없는지 이상하네.
이상하네.
일단 한번 가봐야 되거든. 어찌됐건 지금 5억 7,200이라는 거는 2억 이상 지금 현재 시세보단 싸다. 여기 장점을 알려줄게요. <clears throat> 서대문구면은 서울의 끝이 아니고 그래도 좀 중심권.
어, 그렇지.
그리고 8억인데 지금 2억 이상 싼 상태. 메리트 있죠. 그리고 여기 뒤에가 어딘 줄 알아요? 아파트 뒤에 인왕산인데 아파트하고 바로 산책로가 연결돼 있어서 등산하는 사람들은 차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올라가서 이용할 수 있다.
산 아니야? <laughs> 아, 이래서. 음,
바로 맞은편 봐봐요. 저기 저 아파트 푸르지오거든요. 푸르지오 센트럴파크인가 그래요.
음,
저희가 2022년에 입주했어요.
음,
근데 지금 30평대가 14억이에요. 조건은 똑같아요. 위치도 똑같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8억.
음,
근데 경매 나온 거는 지금 5억 7천.
음. 싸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좋은 거는 바로 옆에 무악재역이 있어요. 3호선. 3호선은 강남까지 가잖아요.
음,
3호선 무악재역이 거의 뭐 내려가서 바로니까 한 1, 2분?
음, 음,
초역세권. 그 다음 여기서 만약에 차로 안 막힐 때 광화문 몇 분 걸릴 것 같아요?
음. 가깝지.
5분.
어, 어.
안 막히면 5분, 막히면 뭐 10분대가 되죠.
<laughs> 진짜 5분 맞아?
안 막힐 때 새벽에 일찍 가야 돼요. 그 다음 용산은 10분대, 강남은 20분대.
음,
광화문, 용산, 강남은 서울의 핵심 입지예요.
어,
핵심 입지를 5분에서 한 20분대로 갈 수 있다.
그렇지.
중심권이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여기가 94년 입주했어요. 94년이면 지금 30년 된 거예요.
음,
지금 2014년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발표한 게 아무리 오래돼도 안전진단을 통과해야 재건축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30년 되든 40년 돼도 재건축 안 되는 데가 많아요.
음, 음,
튼튼하게 지었으면. 근데 여기는 지금 30년 됐거든요. 안전진단 필요 없이 가능하게 지금 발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전철역이 바로 앞에 있으면 교통이 좋은 거고, 바로 뒤에 산이 있으면 공기가 좋은 거고, 둘 다 좋은 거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음, 음,
공기가 좋으면 교통이 안 좋고, 교통이 좋으면 또 공기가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음,
차들도 많이 다니고.
음,
근데 여기는 뒤에 보면 한적하고 쾌적하고 앞에는 바로 전철이 있다.
음, 음, 음.
그게 장점이에요.
야, 얘기만 들어서는 여기 뭐 최고네.
네, 최고예요. 근데 이제 단점이 있지.
단점이 뭐냐면 1층이에요, 여기가. 1층은 뭐예요? 내가 팔고 싶을 때 잘 안 팔려. 왜냐면 1층을 선호하는 사람은 많이 없다. 그러니까 환금성이 안 좋은 거예요. 거기다가 여기는 반지하 같은 1층이에요. 빌라는 반지하가 있는데 아파트가 반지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아파트 반지하는 처음 들어보는데.
예, 근데 여기는 내가 볼 때 처음에 입찰 안 한 이유가 반지하 느낌 나는 1층인 거예요. 좀 이따 내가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중학교가 걸어서 한 20분 이상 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 바로 근처에 있는 게 아니라 학교 다니는 사람들은 한참 가야 되니까 그게 불편하죠. 그 다음에 초등학교도 초품화라고 아파트에 붙어 있으면 안전하잖아요.
음, 음,
초등학교 1학년 이하 저학년들. 근데 길을 건너야 돼.
음.
그래서 그게 좀 단점이다.
그게 단점이구나.
그 다음에 30년 됐기 때문에 재건축은 이제 가능한데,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살기에는?
노후된 게 많이 있겠지.
살기에는 불편하다.
어, 리모델링 하면 괜찮잖아.
그게 단점이에요. 예, 그래야 되겠죠?
응,
뭐가 또 단점이냐면 여기의 지역 특성상 여기 뒤에가 산이에요.
응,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그 뒤에도 산이에요.
응,
그러면 그게 뭐냐, 대로변만 아파트고 뒤에가 다 산이야. 그럼 도로가 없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 저쪽 은평구에서 불광동 쪽에서 다 이쪽 출근하러 일로 오겠죠.
응.
이게 하나뿐이 없어요.
아, 완전 주차장이겠네.
그럼 출퇴근 시간 어떨 것 같아? 예, 빠지는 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좀. 그래야지 좀 분산이 될 텐데.
교통.
이 길 하나야. 광화문으로 가려면 다 이 길로 가야 돼요. 서대문 광화문으로 가려면 이 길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막힌다, 출퇴근 시간에. 그 다음에 또 하나, 3호선이 여기가 이쪽 경복궁이나 이쪽으로 가기에는 좋은데 이 뒤에 일산 신도시까지 3호선이 전철이 하나뿐이 없어요. 그러면 일산에서부터 전철을 타고 출근을 하러 일로 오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앉아서 갈 수 있겠어요? 출퇴근 시간에는 전철이건 버스건 자가용이건 다 좀 불편하다. 아무튼 장단점이 이제 확실한데 일단은 둘러보고 역 앞에도 가보고 그리고 나서 마무리 정리 한번 하시죠.
그래, 그래.
네, 가보시죠.
한번 가보자. 그건 궁금하다.
네.
반지하 아파트?
네, 반지 아파트. 이 아파트예요. 예.
주차장도 좀 오래돼서 그런가 좁긴 하네.
네. 지하 주차장도 있고 지상에도 주차를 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한번 봐봐요. 내가 왜 반지하라고 얘기했는지. 여기가 1층이 아니고 여기가 1층이에요. 그죠?
야, 반지하가 아니라 그게 지하인데?
네, 들어와봐 한번. 원래는 여기가 1층이어야 되잖아요. 여기가 2층, 2층, 205호.
어, 그러네.
밑에가 1층이에요. 여기 봐봐요. 베란다에서 뭐 보여요, 지금? view가 뭐예요, view?
돌, 옹벽.
돌이죠. 그 다음 맞으면 차 있죠?
어,
차 바퀴가 보이죠? 바퀴 view. 여기 집이지. 105호인데 여긴 또 지하가 또 있네. 여기는 뭐 창고 같은 거겠죠?
특이하죠? 아파트가 이렇게 돼 있고, 저기 역 앞으로 가서 한번 찍어보죠.
예, 감사합니다.
예, 무학청구 지금 뭐 저층 뭐 8억 얼마짜리 있던 것 같은데 그거 급매인가요?
네. 예. 그렇죠. 급매죠. 현재 상황에서는요. 예.
7억대는 없나요?
지금 뭐 7억대는 없어요. 예.
아, 8억은 줘야 돼요?
다, 이 집 같은 경우가 지금 저층 이게, 예, 말씀을 드리면 1층이거든요.
1층이요?
예. 지금 저층 나와 있는 것들 다 1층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뭐 잘하면 뭐 한 1, 2천이라도 해보면 해봐야지. 근데 요즘에 또 이제 또 추세가 또 약간 또 이제 오름세더라고요. 예.
네네. 아,
예, 일단은 그래서 뭐 조금 깎아는 봐야 되겠으나 일단은 뭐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이게 얼마에 나와 있죠, 지금?
<laughs> 8억이요.
8억, 딱 8억이요?
예.
전세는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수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1층들을 수리를 한다 그러면 요즘에 뭐 못해도 4억 5천에서 5억 가까이는 해봐야죠.
수리 만약 한다라고 하면,
못해도.
아, 4억 5천에서 5억 정도.
1층이죠. 예.
일단, 알겠어요. 아직 재건축은 멀었죠, 지금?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그러긴 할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예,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전세 물건이 많이 없어서 뭐 이제 세 같은 거는 뭐 좀 수리하신다고 하시면은 세 놓기는 뭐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여기가 지금 3호선 무악재역이에요.
음.
몇 분 걸릴 것 같아요?
아, 저쪽에.
예. 여기서 한 1분?
<laughs> 어.
1분이면 가겠죠? 3호선 무악재역이고, 아파트 여기는 실거주하기 최고죠. 푸르지오. 입주 1년차. 그 다음에 저기가 여기 초등학교예요. 저 옆에 초등학교 보이죠? 저기 서울 뭐 써있죠. 여기서는 길을 건너야 돼, 큰 길을. 그러니까 애들 혼자 가기가 좀 그렇죠. 근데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도 많고 전철이 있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만 막히는 거 감안하면 교통은 좋다. 일단 단지 한번 둘러보시죠.
어. 아, 서울 시내 이런 계곡이 있네.
여기 어디예요?
청구아파트 뒤에 인왕산.
네. 아파트에 이런 게 있어? 아, 힘들어. 올라갈 수 있네. 여기 아파트가 110동, 여기는.
음.
우리 동은 102동. 뒤에 동들은 전철역에서 언덕을 향해서 좀 한참 올라와야 돼요.
음.
근데 우리 그 102동은 언덕에서 살짝 올라와야 돼. 초입에 있는, 네, 초입에 있는 동이 그나마 좀 가까워서 좀 낫다.
왜 정문 바로 앞에던데? 어.
왜냐면 여기까지 걸어서 올라오려고 해봐요.
힘들어, 힘들어.
예. 그리고 아파트하고 지금 여기 산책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등산하기에는 굉장히 이거는 최고의 아파트예요.
어, 그렇지. 단지 내에 인왕산 등산로를 품고 있다. 야, 이건,
그렇죠, 그렇죠. 예. 공기 어때요?
공기도 좋아.
예, 암도 날 것 같죠?
<laughs>
예.
나 지금 감기 걸려서 숨을 못 쉬는데.
야, 치유세권.
<laughs> 어때요, 형님? 사고 싶어요?
살고 싶어.
그래요?
응.
반지하러 갈 거예요? 바퀴 view가 보여요.
응.
창문으로.
아, 그건 좀 더 고민해보고.
<laughs>
야, 너는 근데 일단 얘기하는 게 무조건 여기 사고 싶게 만들잖아.
네. 네. 아, 왜냐 좋잖아요. 이 부동산은 입지다. 네, 부동산 입지예요. 물론 그 안에 당연히 여러 가지 조건들도 봐야 되겠지만 입지가 90%입니다.
어,
네. 일단 그러면은 내려가서 마무리 하시죠.
어, 그래.
네.
한번 쭉 둘러봤는데 어떤 거 같아?
형 생각 어때요?
나?
네.
입지는 좋아. 요지를 다 갈 수 있으니까 강북에.
네, 네.
입지도 좋고 뒤에 인왕산 산책로도 좋고,
네.
다 괜찮은 것 같아.
네.
근데 반지하 아파트는 아닐 것 같아. <laughs>
반지하가 싫어요?
나는 반대.
반지하 반대?
어.
난 찬성.
야, 생각을 해봐.
네.
반지하면 여기 난방비도 많이 나올 걸. 습하고 산 밑에잖아.
네. 아니, 피부가 건조한 사람은 습한 게 좋아요.
이게 깎아서 만든 거 썩어, 썩어. <laughs> 습한 게 아니라 촉촉한 게 아니라.
<laughs> 반지하가 왜 좋은 줄 알아요?
왜?
요새 사람들이 불면증으로 우울하죠.
어, 어두워서 잠을 잘 잔다?
밤에 잘, 그렇지. 요새 막 유튜브다 뭐다 해서 사람들 잠을 못 자. 화나고 유튜브 보고 뭐하고. 근데 여기는 바로 골아 떨어질 수 있어요.
좋아. 그럼 벌레 어떻게 할 거야, 벌레. 파리 막 날파리나 벌레들 많을 거란 말이야.
네. 아, 벌레.
반지하에다가 경사면을 깎아서 만들었으니까.
네. 그치. 네. <clears throat> 벌레는 세스코 있잖아요. 세스코 한 달에 얼마 몇만 원 주고 달고.
응,
자, 봐봐요. 반지하가 단점이죠.
어,
왜 추천 영상으로 내가 왔냐.
응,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부동산은 입지다. 그러면 지금 반지하가 안 좋잖아요. 그 다음 view도 바퀴 view.
응, 응,
지금 1층, 보통 저층 시세가 8억이에요.
응.
고층은 9억, 10억이에요. 근데 일단 뭐 1, 2억 싸도 나는 반지하가 싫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입지가 좋은 이유가 내가 만약에 몸테크로 한 10년, 20년 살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재건축이 될 거 아니에요. 맞은편 아파트가 14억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8억, 9억, 10억 주고 산 집을 나는 뭐 5억대나 6억대 좀 싸게 샀어. 싸게 사서 10년 후 아니면 또는 20년 후 재건축이 되면 그때는 반지하가 아니라 그때 로얄층 받아요. 조합원이기 때문에.
10년 후, 20년 후면 우울증 걸릴 것 같은데 그때까지 해 하나도 10년 동안 해를 못 보면?
네. <laughs> 아니 봐봐요. 그러니까 돈이 여유가 있는 사람들을 내가 여기서 하라는 게 아니고, 경매는 뭐냐?
어,
경매는 돈이 여유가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가성비, 적은 돈으로 경매 나온 집을 싸게.
싸게.
요새 솔직히 아파트 10억짜리, 20억짜리 사기 힘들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돈이 5억뿐이 없는데 10억짜리 살려면 5억을 대출 받아야 되고 15억짜리 살려면 10억을 대출 받아야 되죠.
그러면 한 달 이자만 해도 얼마야 그게. 뭐 300, 400, 500 이자를 내야 된다고. 그게 더 우울증 걸린다고요. <laughs> 그럴 바에는 내가 대출금 없이 이자 거의 싸게 내고 조금 힘들더라도 살다가 나중에 10년 뒤, 20년 뒤면 똑같은 상황이 된다니까.
그렇지. 어,
부시고 다시 지을 때는 난 조합원이기 때문에 로열층 간다. 그리고 앞에가 14억이기 때문에 그 이상은 갈 수 있다. 그것 때문에 나는 좋게 보는 거예요. 반지하를 당연히 누구든 싫지. 살기 싫은데 그거를 감안한 비용이 내가 대출 많이 받아서 뭐 한 달에 수백만 원씩 내면서 사는 거보다는 마음은 편하다는 거지.
음.
몸은 불편해도. 몸 편한 거보다 마음 편한 게 낫다.
그렇지. 마음 편한 게 낫지.
예. 그렇기 때문에 나는 추천하는 거.
이제 이해했어.
자, 그러면은 이제 형이랑 나랑 의견이 갈리잖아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해답책을 찾아봐야지.
책님한테 부탁을 해야죠. 자, 그러면 이 무학 청구아파트 반지하를 투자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오!
염려하지 마라.
반지하 아파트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불면증을 염려하지 마라 아니야?
불면증 염려하지 마라. 어찌됐건 다른 아파트, 다른 층에 비해서 조금 리스크는 있고 좀 단점은 있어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는 그 리스크보다 훨씬 가격이 싸다.
어, 오,
그 다음 입지는 부동산 입지인데 입지는 훌륭하다.
응.
그걸로 정리하고 가시죠.
어,
이제 반지하 말고 지상으로 올라가시죠.
<laughs> 수고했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